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미북 비핵화 실무협상과 관련해 북한은 무언가 하고 싶어 한다고 밝혔습니다. 스웨덴으로 간 미북 실무협상 대표단은 비핵화 실무협상을 위한 예비 접촉을 마치고 본협상을 진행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첫 소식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기자들과 만나 오 일로 예정된 미북 비핵화 실무 협상의 진행 상황과 관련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이 미국을 만나 무엇인가 하기를 원한다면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And we'll be meeting with them. It's probably being set up as we speak, but we'll let you know. But North Korea would like to do something.
트럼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스캔들을 둘러싼 민주당의 탄핵 추진 상황에서도 북한, 이란 등과의 협상에 자신감을 거듭 내비쳤습니다.
We have a lot of countries in a very good position right now, despite the witch hunt, which hurts our country and it hurts America. But Iran wants to do something, North Korea wants to do something, and China would like to do something.
이런 가운데 스웨덴 스톡홀름에서는 비핵화 실무회담을 위해 미북 간 예비 접촉이 이뤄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명길 외무성 순회대사를 비롯한 북한 대표단이 삼 일 스톡홀름에 도착한 데 이어 사 일에는 스티븐 비건 국무부 대북특별대표 등 미국 대표단이 도착한 것이 확인됐습니다. 예비 접촉에는 마크 램버트 미 국무부 대북특사와 북한 권정근 전 외무성 미국 담당국장이 나섰을 가능성이 거론된 가운데 참석자와 논의 내용, 장소 등 구체적 사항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스웨덴 현지 언론은 실무협상이 빌라 엘비크 스트란드 회의장이라고 보도하면서 건물 내부에 소형 성조기와 인공기가 놓여있는 모습을 포착하기도 했습니다. 이 장소는 스웨덴 주재 북한 대사관에서 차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해 협상 상황에 대한 북한의 신속한 상부 보고가 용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VOA 뉴스 효상진입니다.
북한이 최근 바다에서 발사한 탄도미사일은 북한의 고체 연료 다단계 미사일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미국의 미사일 전문가가 분석했습니다. 또 이런 기술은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기술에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김영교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언 윌리엄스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씨에스아이에스 미사일 방어 프로젝트 부국장은 북한이 최근 미사일 발사를 통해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 기술이 한 걸음 더 나아갔다고 평가했습니다.
Submarine. So there is no uh, there is no other kind of range classified as.
과거 발사한 북극성 일, 이형보다 사거리가 늘어났고 다단계 미사일로 발전했으며 더 큰 핵탄두 장착이 가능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Which is a, a you know, one more developmental step they've taken. And it also tells me that it can probably carry a heavier payload, a bigger payload. Um, so probably more suitable for, um, for a nuclear warhead.
북한은 삼 일 관영 매체를 통해 전날 새로운 형태의 에스엘비엠인 북극성 삼 형 고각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며 자위력 강화의 새로운 국면을 개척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윌리엄스 부국장은 북한 주장대로 이번 에스엘비엠 발사를 성공으로 단정짓기엔 여러 한계들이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특히 에스엘비엠이 위협적이려면 잠수함 성능이 중요한데 북한의 미사일을 안정적으로 실을 만한 잠수함이 없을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Having a very quiet submarine that can evade detection is, is you know, hard. You know, even China is struggling to get their submarines uh, quiet enough to be, uh, to be really effective and evasive. So I would suspect that the North Korean submarine is probably similar. It's
윌리엄스 부국장은 그럼에도 북한이 처음으로 고체 연료 다단계 미사일을 실험한 사실에 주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외부로부터 기술적 지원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북한의 개발 역량이 발전하는 속도가 빠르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이런 기술은 김정은 위원장이 실험 중단을 약속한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기술에 그대로 적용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One of their final goals um, is to have a solid-fueled intercontinental ballistic missile that can strike the United States. Um, I think that's, that's um, in terms of probably a, a comfortable end state for them to have.
앞서 미 국방부는 북한의 이번 미사일 발사가 불필요한 도발 행위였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이 실제 잠수함에서 미사일을 발사했다는 증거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김현교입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북한의 최근 미사일 발사 문제를 논의할 비공개 회의를 오는 팔 일 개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에이피통신 등은 유엔 소식통을 인용해 당초 일부 이사국들이 미북 비핵화 실무협상이 개최되기 전인 사 일 안보리에서 북한 미사일 문제를 논의할 것을 요구했지만 팔 일 비공개 회의를 소집하는 것으로 결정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앞서 안보리 이사국인 영국과 프랑스 그리고 독일은 북한이 이 일 또다시 탄도미사일을 발사하자 각각 비판 성명을 발표하고 유엔 안보리 긴급회의 소집을 요청했습니다. 북한 문제를 둘러싼 국가 간 갈등이 앞으로 동아시아 태평양 지역 사업에 미칠 위험 요소 가운데 하나로 꼽혔습니다. 세계경제포럼 다보스 포럼이 최근 공개한 이천십구 지역 비즈니스 위험 보고서에 따르면 동아태 지역 사업가들은 앞으로 십 년간 사업을 하는데 가장 위험한 요소로 자연재해를 일 위로 꼽았고 이어 사이버 공격과 국가 간 갈등을 지목했습니다. 또 최근 한국과 일본의 무역 분쟁은 경제적 우려를 고조시킬 뿐 아니라 정보 공유 같은 분야에서 북한의 위협에 공동 대응하는 두 나라 능력에 타격을 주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VOA가 최근 단독 보도한 세네갈 내 불법적인 북한 노동자 실태와 관련해 유엔 측이 세네갈에 직접 문제를 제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북한 해외 노동자들의 인권 유린 문제를 다루겠다는 겁니다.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엔의 토마스 오헤아 퀸타나 북한 인권 특별보고관은 VOA 보도를 통해 북한의 해외 노동자들이 아프리카 세네갈에서 북한 당국의 지시 아래 외화벌이를 하고 있는 실태를 봤다고 밝혔습니다.
Together to their important initiative.
그러면서 불법적인 북한 노동자들의 인권 유린 등의 문제를 지적하고 세네갈 정부 측에 문제를 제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And I can do that. I can reach out, the, for example, in this case, with a letter to the authorities of Senegal and ask them about this case, about what are the, what, what are the measures that they adopted,
앞서 VOA는 세네갈의 수도 다카르에 북한 기업 코르만 컨스트럭션 소속의 북한 노동자 서른한 명이 건설 현장 등에서 불법적으로 외화벌이를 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코르만 컨스트럭션은 미국과 유엔 안보리의 제재 대상인 북한의 만수대 해외 프로젝트 그룹이 이름만 바꿔 운영 중인 것으로 확인돼 제재 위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Responsible for those is the government and the leadership.
퀸타나 보고관은 북한 노동자들이 강제 노동과 감시 등 국제노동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상태에서 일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uh, forced labor and working conditions, uh, in these foreign countries, what are the safety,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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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asures, and also the problem of surveillance by, you know, the state agents
퀸타나 보고관은 그러나 북한 해외 노동자의 본국 송환이 최선의 해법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비록 적은 임금이지만 북한에 남은 노동자들의 가족은 이 돈으로 생활을 한다면서 최선책은 북한 노동자를 고용하고 있는 국가와 개인, 회사 등과 관여하는 것이라고 조언했습니다.
regarding labor conditions, uh, and, and the possibility of enjoying more freedom in the working areas, you know, can be, uh, you know, can be, can be better.
퀸타나 보고관은 외부 세상을 경험한 북한 노동자들이 북한 내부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일각의 기대에 대해선 회의적이었습니다. 북한 노동자들은 외출이 거의 불가능하고 개인의 권리가 체제 변화에 이용되는 것도 논란이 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미국 의회 내 코리아 코커스 공동의장을 맡고 있는 아미 베라 민주당 하원 의원은 악화된 한일 관계를 해소하기 위한 미국의 역할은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베라 의원은 삼 일 발표한 성명에서 역내 안보 위협과 북한의 공격성이 점증하는 시기에 미국은 한일 관계 악화를 막기 위해 양국 지도자들을 끌어내는 것이 필수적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한국과 일본은 미국의 중요한 동맹국이자 친구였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며 두 나라 모두 인도태평양 역내 평화와 안정, 안보 보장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로버트 킹 전 국무부 북한 인권특사는 북한 핵실험장 인근 출신 탈북민들에게서 나온 높은 방사능 피폭 수치는 비극적으로 인간 생명을 경시하는 북한 정권의 속성을 잘 보여준다고 지적했습니다. 킹 전 특사는 삼 일 VOA에 길주군 출신 여러 탈북민에게 나타난 높은 방사선 피폭 수치에 대해 이같이 밝히면서 북한 정권은 이 세상이 어떤 나라보다 주민들의 건강과 복지를 거의 고려하지 않은 채 핵실험을 진행하는 것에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앞서 한국 언론들은 북한 핵실험장인 풍계리와 인근 지역 출신 탈북민 열 명에 대한 방사능 피폭 검사 결과 다섯 명에게서 이백오십에서 천삼백팔십육 밀리시버트에 달하는 높은 수치가 측정됐다고 전했는데 이런 수치는 심각한 방사능 질환을 초래할 것이라고 미국 내 전문가들은 지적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